남자들은 헤어지고 자존심도 포기하고 연락할 수 있냐고요? 괜찮은 여자를 만나온 남자는 빈자리를 엄청 크게 느껴서 신중하게 생각을 끝내고 자존심도 버릴 생각으로 연락하죠. 하지만 만났던 모든 여자한테 연락을 하는 경우는 나쁜 의도가 있으면 가능하죠. 이건 짧게 설명하고 끝낼게요. 다루기 쉬운 전 여친. 여자가 마음이 없을 때는 절대 불가능하지만 잔여 감정이 있으면 조금만 자극해도 그만큼 다루기 쉬워서 가벼운 마음으로 연락을 해도 한편으론 재회를 기대해서 쉽게 욕구를 풀어주게 됩니다. 원래 남자가 몸이 외로울 때 갑자기 같이 있고 싶다고 연락 오거나 직설적으로 한번 하고 싶다고 하거나 은밀한 장소로 부르거나 술 먹고 전화해서 무작정 찾아오거나 이런 행동을 이미 그전에도 후회하는 척하면서 했을 가능성도 높고요. 만약 이런 경우가 처음이라 재회를 하더라도 마음으로 느낀 그리움이 아닌 만만한 전 여친 몸이 그리워서 연락 온 거라 떠나는 겁니다. 지금부터 어떤 여자를 만나야 자존심까지 버릴지 알아봅시다. 한없이 여린 여자. 여자가 눈물을 보이면 더 짜증을 내는 남자들이 있어요. 그냥 우는 게 싫고 화나서 짜증내는 유형도 있지만 보통 표현이 서툰 사람은 달래주고 싶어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니까 속상하고 답답한 마음만 느껴. 하지만 한편으론 욱하는 감정도 같이 올라와서 욕도 하는 겁니다. 근데 참 마음은 여려서 자신의 모습에 놀란 감정이 조금 차분해지면 우는 모습을 보이면서 자신도 힘들어서 그런 거라고 미안해하죠. 그렇게 잘 만나다가 또 문제가 생겨서 또 한 번 우는 모습을 보고 분노가 터져서 연애가 끝이 납니다. 중요한 건 당시에는 반복적으로 우는 모습도 진짜 싫은데 되짚어 봤을 때 상처만 준 것 같아서 마음이 아려. 그래서 잡지만 않으면 100% 연락이 올 수밖에 없어요. 두 번째, 아낌없이 퍼주면서 헌신하는 여자. 이런 여자들은 이것저것 가리면서 하는 걸 싫어해서 엄마 같은 마음으로 챙겨주려 하고 있는 힘껏 연애를 하는 스타일이야. 반면 남자는 기분이 좋을 땐 그래도 잘해주려고 하는데 기분 상하면 돌변해서 권위적인 모습을 많이 보입니다. 남자가 어떤 잘못을 해도 오히려 윽박지르면 여자는 사과를 하고 용서해주는 건 항상 남자가 되는 거죠. 하지만 이런 연애는 여자가 곁에 있으면 고마움도 익숙함도 얼마나 노력하고 희생하고 있는지 몰라. 연애가 끝나봐야 뒤늦게 생각이 나서 곱씹어보니 못해준 기억만 자꾸 떠올라서 그제서야 한심한 자신의 모습을 깨닫게 됩니다. 이별의 빈자리는 일시적으로 다른 사람으로 채우기도 하지만 가장 익숙했고 행복한 그때의 기억이 점점 아쉬움이 남아서 후회를 하고 갑자기 꿈까지 꾸는 경우도 있죠. 사람은 감정 앞에서 솔직해져요. 그깟 알량한 자존심 필요 없어서 연락을 하는 겁니다. 이별이라는 단어 자체가 마음 아프긴 하지만 분명 어떤 사람에게는 상대방의 소중한 무게를 깨닫게 되는 중요한 시간이기도 합니다. 감사합니다.